다롄항에서 건조된 중국의 두 번째 항공모함이자 중국 자체로 건조하는 첫 번째 항공모함이다. 랴오닝함의 설계를 참고하고 실제 운용상의 문제점을 반영하여 개량한 설계이다. 2013년 11월부터 건조에 착수했고 2015년 3월부터 내부 공정이 시작되었고 2017년 4월 26일 진수되었으며 실전 배치는 2019년 12월 17일이다. 외모는 거의 어드미럴 쿠즈네초프급 항공모함을 기본으로 하되 실제 랴오닝함을 운용해보면서 얻은 데이터와 노하우로 어느 정도 개조가 이루어져 배수량은 조금 늘고 함재기 탑재수는 상당히 늘었으며 랴오닝함에 들어가는 제25 기체수는 24기라고 알려져 있지만 산둥함은 40기라는 발표가 있었으며 함대공 미사일이나 함대함 미사일과 같은 자체 무장이나 동력은 랴오닝함과 마찬가지로 러시아산이 아니라 중국산이다. 홍콩 언론의 보도에 의하면 2025년까지 중국은 세 척의 항모를 보유할 예정이라고 한다. 2017년 2월에 차기 건조가 시작되었으나 전자기와 증기 캐터펄트 테스트로 인하여 건조가 지체되었고 같은 11월에는 재래식 전력 기반 전자기 캐터펄트를 개발했다고 보고되었고 이후 추가 건조가 시작되었다고 한다. 2018년 9월 군사지 폭스트롯 알파에서는 상하이 진장과 다롄에서 동시에 차기 항모 두 척을 건조 중이라는 주장이 있다고 보고했다. 디플로맷에 따르면 차기 항모는 2020년에 진수, 2023년에 배치를 목표로 한다고 한다. 일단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보건대 차기 항모는 재래식 전력 항모로 전자기 사출 시스템을 차용할 것으로 생각되며 2017년 후반부부터 전력 시스템과 사출 시스템에 대한 결정이 이루어지며 본격적으로 건조가 시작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또한 상하이와 다롄에서 동시에 두 대를 만들고 있다는 주장도 있다. 또한 2020년 진수, 2023년 서비스가 목표인 듯하다. 산둥함은 24개 발사대를 가진 홍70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 4개와 홍76 중거리 미사일, 레이저 무기 등을 탑재된 것으로 보이며 아일랜드 크기 또한 종래의 랴오닝에 비해 10% 줄였다. 길이는 랴오닝에 비해 10m 정도 길어졌고 배수량은 수천 톤이 늘어났다. 타입 346A 레이더를 장착했으며 탑재 항공기가 4대가 늘어났는데 내부 구조를 최적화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2018년 5월 13일 진수 1년여 만에 첫 시험 항해에 나선 모습이 공개되었다. 8월에는 2차 시험 운항에 나섰다. 한편 산둥함을 건조했던 중국 선박 중공집단 사장이 랴오닝함과 산둥함의 기밀을 외국에 누설하는 간첩 혐의로 체포되었다는 보도가 나왔다. 이 사람은 결국 징역 12년 및 당적 박탈의 법적 처벌을 받았다고 전해지며 산둥함 역시 실전 배치 후 5년 정도 굴려봐야 하자가 없는지 있는지 알 수 있을 듯하다. 뭐 랴오닝에 비해 톤수만 늘었을 뿐 크게 차이는 없는 듯하다.
Check.